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족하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6절에서 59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제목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주님과 영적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는 이해하기 힘드는 말이기도 하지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예수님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것 같이 아니하여 그랬어요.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바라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그랬습니다. 성만찬에 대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여기에서 기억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살은 우리가 떡을 말하고 예수님의 피는 우리가 포도주로 대신하여서 성찬에 참여할 때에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 십자가에서 우리 위하여서 피 흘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여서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은혜를 증거하는 이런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은혜와 거룩한 축복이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하심과 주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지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도록 주의 은혜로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참된 구원과 생명을 얻는 참된 성찬에 참여하는 응답과 증거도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